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재정정책 수업 시간이 됐는데요. 로젠의 재정학책으로 수업하죠. 자, 이 수업은요, 우리가 한 1시간 반 정도, 2시간 정도 플립 러닝으로 해가지고 미리 이렇게 영상으로 또 찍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오프라인에서 하는 수업은 수업을 잘 들었는가 확인을 하면서 연습 문제를 풀거나 과제를 내드리거나 뭐 그렇게 해야 원래 좋습니다. 우리 책에 보면 뒤에 연습 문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관련된 논문이나 읽을 거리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그런 걸 좀 과제로 내줘가지고 여러분도 발표시키고 이러면 좋긴 하겠지만 그런 것도 할 거예요, 중간에. 근데 지금 계획은 어떻게 하냐면, 이 책이 그래도 이제 재정학의 바이블이 되고 되게 좋은 책이어 가지고 책 내용을 꼼꼼하게 우리가 읽어보는 것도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래서 책 내용을 차근차근 따라가고 중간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퀴즈나 과제를 더 내드릴 수 있고요. 평가는 이 책을 기반으로 한 중간고사랑 기말고사를 봐서 평가한다고 지난 시간에 OT 때 말씀드렸습니다. 시험 문제는 어떻게 될 거니? 라고 하면은요, 네이버 카페에다가 제가 과거에 출제했던 문제들을 올려놓긴 했는데 뒤에 연습 문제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들이 많고요. 중간에 챕터 1장만 해도요, 뒤에 보면 연습 문제 중에서 여러 가지 각종 고시에 출제되었던 문제들도 거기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연습 문제를 잘 풀어 보시면 중간고사 때도 연습 문제를 잘 풀면서 공부를 했는가 라는 것을 테스트해서 몇몇 문제들은 똑같은 문제를 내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 준비를 잘 하시게 되면 제가 봤을 때 뭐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재정정책이어서 뒷부분에 초점을 맞추려고 했는데 앞에 서론 부분서부터 우리가 챕터 1장 아니면 챕터 2장 뭐 실증적, 규범적 분석 방법들 이런 것들은 그래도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가볍게 터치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챕터 1장서부터 좀 얘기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챕터 1장이 서론 얘기인데요. 거기 박스를 보시면 3페이지에 공공재정은 다름이 아니라 개인과 국가 간의 관계를 정교하게 논의하는 것이다. 공공재정보다 더 좋은 학습장은 없다. 여러분, 뭔가 공공재정, 그게 재정학이지. 여기 공공재정이라는 우리가 이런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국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개인이 있습니다. 뭐 민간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둘 간의 관계를 우리가 다루는 분야가 공공재정입니다. 그래서 요거와의 관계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공공재정보다 개인과 국가 간의 관계를 설명하기에 재미난 학습장은 없다. 이렇게 체코공화국의 총리께서, 클라우스 총리께서 말씀하셨네요. 자, 앞에 intro 측면의 내용을 한번 볼게요.
때는 기원전 1030년이었다. 오, 이게 뭐 기원전 1030년이면 예, 얼마예요? 1030년. 자, 요거 시점이고 장소는 어딘가 봤더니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자, 이스라엘에서는 뭐 성경에 나오는 얘기인가 봐요. 족속들이 중앙정부 없이 뿔뿔이 흩어져 살았대요. 성경의 기록에 나와 있는 걸 가지고 얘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족속들은 아니 중앙정부가 없었대. 왕이 없었나 봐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방향을 잃고 어디로 가야 할지 갈팡질팡했나 봐요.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은 이스라엘에 있는 백성들이 선지자 사무엘에게 다른 민족들은 통치할 수 있는 임금이 있는데 선지자 사무엘에게 요구를 했습니다. 야, 우리도 왕을 좀 만들어 달라. 왕이 필요하다. 임금이 필요하다. 우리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사실 뭐 종교 지도자가 있는데 아무튼 정치 지도자가 필요하다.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구를 했죠. 자, 거기 보니까 사무엘기상 8장 5절에 있나 봐요. 뭐 확인해 보셔도 되고요. 사무엘은 왕정체제하에서 삶이 어떨까 묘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얘기합니다. 야, 너희들 말이야. 니네들이 잘 몰라서 그러는데 네가 생각하는 왕정체제, 임금 이거 나빠. 이거 이제 강조하는 거야. 나빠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왜 나쁘다고 얘기했는지 한번 볼까요? 그래서 백성들이 요구하는 그 의견을 꺾으려고 했대요. 자, 거기 보니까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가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취해서 그 병거와 말을 어겁게 하리니. 오, 말들이 어렵네. 그들이 그 병거 앞에 달릴 것이며 blah blah blah. 그가 또 너희 딸을 취하여 향료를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을 굽는 자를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의 제일 좋은 것을 취하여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아무튼 못된 왕이네. 아니, 잘 모르겠어요. 좋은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건데 아무튼 야, 왕은 다 나빠 뭐 이러나 봐요. 그날에 그 너희 양떼 10분의 1을 취하리니 너희가 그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가 택한 너희 왕으로 인해서 부르짖게 되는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니까 왕을 세워주세요, 여호와 하나님 했더니 세워줬어. 근데 살고 이제 봤더니 왕이 이제 더 오히려 괴롭히는 거지.
말 그대로 착취하는 거야. 핍박하고. 그러니까 아이고 여호와 하나님 다시 왕 좀 없애주세요. 아, 됐어. 야, 니네들이 해달라고 해서 미리 알아서 좋게 해주는 건데 아무튼 그렇게 스토리를 끌고 갑니다. 아, 뭔 이 얘기를 하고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러한 비관적인 시나리오를 듣고도 포기하지 않았고요. 백성이 사무엘슨의 말을 듣는 것을 거절하여 가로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열방과 같이 돼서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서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성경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도대체 로젠 교수님께서는 도대체 왜 이 얘기를 꺼내셨을까? 예, 맞습니다. 이 우리가 지금 배우는 재정학에 관련된 이슈가 기원전 1030년 전에 성경에서부터 얘기했던 해묵은 논쟁거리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 성경에 보면 왕이 이제 정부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교훈은 뭐냐라고 하면 정부, 어떻게 보면 중앙정부고 왕이죠. 정부의 양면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해묵은이란 말을 썼습니다. 정부는 꼭 필요하다. 모든 국가는 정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동시에 정부는 바람직하지 못한 측면이 있다. 그러니까 양면성이라는 것은 긍정적인 꼭 필요한 좋은 측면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배드 측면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부에 대해서 이렇게 뒤섞인 감정은요, 불가피하게 세금과 정부 지출 활동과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양면성을 갖게 되는 것은 바로 정부가 가만히 있기 때문에 존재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정부의 활동 때문에 이런 양면성이 발생하게 되고, 아니 정부가 어떤 활동을 하는데요? 우리 알다시피 정부가 경제에 들어와서요 개입을 하게 되는 거잖아. 먼저 정부의 활동하려면 세금을 부과하겠죠. tax, 조세를 부과합니다. 그 다음에 정부 지출을 이렇게 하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텐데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금을 부과하게 되는 거와 그리고 이렇게 정부 지출 행위가 바로 정부의 양면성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왕은요, 사람들이 원하는 이때 군대를 제공하지만 이 보호를 해준단 말이야. 지금 이스라엘 족속들도 어떻게 됐습니까? 야, 왕이 전쟁에서 우리를 보호해주고 대신 싸워주고 해야지 우리가 안전하게 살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왕이 군대를 제공해서 보호를 해주게 됩니다. 아니, 근데 나쁜 점은 뭐야? 아니, 공짜가 어딨어. 돈 내. 이렇게 되는 거지. 돈 내. 이렇게 돈 내놔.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바로 비용 부담이 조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정부 지출을 위한 재원 부담은요, 궁극적으로 민간 부분에서 와야 되고요. 사무엘이 매우 극명하게 묘사했듯이 세금 내는 거 사람들 싫어해요. 계속 사무엘이 나쁘다 하는 건 뭐야? 착취한다니까. 야, 너네들 말이야, 아들이 있으면 일을 시키고 말 달리게 만들고 군인으로서 이 징발을 해서 징병을 해가지고 뭐 군인들을 양성해야 될 것이고, 딸 같은 경우는 거기서 이래저래 해서 뭐 향료도 하고 포도원 밭 이렇게 해가지고 착취를 하게 되는 거 어떻게 되지 않겠냐, 뭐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세기가 지났지만 성경에서 얘기했던 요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과 지금은 다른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대로 남아있고 논쟁의 많은 부분이 정부의 재정활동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정부의 재정학에서 재정활동은 뭐냐 그러면 이거야. 조세와 정부 지출과 관련해서 우리가 다루는 게 바로 재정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자, 근데 로젠 교수님은 아니 정부의 경제활동 그거 알겠는데 재정학의 관심 토픽이 조세와 정부 지출에 한정돼 있는 것은 너무 협소하다. 협의의 재정학이다. 그래서 협의의 재정학. 그러니까 재정학이라는 게 어디까지 우리가 재정학의 범위로 해야 되는가 하면은 로젠 교수님은 조금 더 광의의 개념으로 더 확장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재정활동이라는 게 정부 지출과 조세 이것만 국한된 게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오히려 퍼블릭 파이낸스라고 표현을 하죠. 재정학을 번역할 때 퍼블릭 파이낸스 하는데 파이낸스가 이제 금융이잖아요. 그래서 자금의 융통을 얘기하는 건데 돈을 조달해서 어떻게 쓰는가, 이게 바로 파이낸스 아니겠습니까? 화폐 관련된 금융 측면에서의 어떤 파이낸스는 아니고요. 오히려 리얼 리소스입니다. 실질 자원과 좀 더 관련이 있어서 이 재정학이라는 이름을 좀 바꿔야 되겠어. 그래서 일부 경제학자들은 거기 Public Sector Economics 해서 공공부문의 경제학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공공부문을 대상으로 하는 경제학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Public Economics 해서 공공경제학, 같은 말이에요, 사실. 공공경제학. 이렇게 재정학의 특성을 좀 더 확대 반영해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이기도 해요. 근데 우리 책에서는 그냥 전통적인 퍼블릭 파이낸스에서 재정학 이렇게 이름을 붙였죠.
두 번째 단락 보시면 정부의 미시경제학적 기능, 다시 말해서 정부가 자원 배분과 소득 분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미시경제학적으로 봤을 때 이게 퍼블릭이라는 것은 바로 뜻이 뭐예요? 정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파이낸스라고 이렇게 표현했지만 정부의 경제활동 이렇게 하면은 미시적인 것뿐만 아니라 거시적인 측면에서 희소한 자원 배분과 효율성과 관련된 것이죠. 자원 배분과 거기 나와 있는 소득 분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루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저자분께서는 야, 좀 더 재정학의 영역을 확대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해서요. 두 번째, 세 번째 단락 볼까요? 재정학이 포괄하는 범위는 가끔 모호할 때가 있는데 정부의 규제 정책은 자원 배분에 중요한 역할을 미칩니다. 영향을 미쳐요. 지출 정책과 조세 정책 수단으로 달성할 수 있는데, 아니 여러분 거기 볼게요. 주식회사의 규모를 만약에 제한한다 이렇게 한다 할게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재정학에서도 충분히 다루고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 어떻게 해요? 거기 보시면 주식회사에 대한 중과세를 통해서, 그러니까 주식회사 규모가 크잖아? 그러면 tax를 높게 하는 거야. 중과세를 하게 되면 규모가 크면 세금을 많이 내네, 규모를 줄여야겠다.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규모가 크니까 그걸 불법으로 한다. 그렇게 하는 또 다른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큰 규모는 불법. 이렇게 해서 직접 규제를 할 수가 있고, 아니면 tax와 같은 간접 규제를 통해서 이렇게 정부의 규모를 제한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가 있습니다. 거기 볼까요? 법인세에 관해서는 재정학에 심도 있게 논의를 해요. 기업과 관련한 법인세, 조세 제도와 관련해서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이거 말고요. 자, 거기 보시면 산업조직론에서 주로 공정거래 관련해서 얘기해요. 자, antitrust 같은 공정거래, 반독점. 야, 그거는 재정학이 아니고 말이야. 미시경제학의 산업조직론 이런 데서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것도 재정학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이지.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는 재정학과 범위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도 정부가 법인세나 등등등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컨트롤하고 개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재정학의 관심 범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자분께서는 밑에서 세 번째 줄에 아니, 이렇게 광의로 확대하는 게 좀 자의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야, 이거 네가 다 해먹으려고 하냐? 그럴 수 있지만 특정 분야에 대해서 논의함에 있어서 그 범위를 굳이 한정할 필요가 없게 될 것이다. 근데 이 책에서는 정부의 지출과 조세 징수와 관련한 정부의 경제 활동을 두는 또 이렇게 전통적인 접근 방법을 채택하려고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있는 선지자 사무엘의 어떠한 얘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요. 왕, 정부가 필요한가라는 논쟁은 옛날부터도 있어 왔다라는 것을 intro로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재정학에 대한 이념 이런 얘기들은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할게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